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여러분의 결혼 생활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어, 오늘은요, 법률 얘기 이런 거 말고 제가 이혼 사건을 하면서 느꼈던 거, 어, 그거에 대해서 한 가지 얘기해 볼게요. 근데 좀 이게 중요한 주제예요. 무슨 주제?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밀. 저 그거 알아요. 어, 그게 뭔데요? 세 가지 알면 됩니다. 세 가지. 뭘 알면 되는데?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고, 결혼이 뭔지 알고. 자, 이 세 가지 알면 행복한 결혼 생활 됩니다. 아니, 말로 하니까 엄청 쉬운데요. 제가 살아보고 또 이게 많은 이혼 사건을 해보니까 이게 말이 쉽지 실제 되려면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고 고통도 많이 겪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제 개인적인 경험과 저희 의뢰인들의 경험을 합쳐서 볼 때 한 이십 년 정도 최소 허걱. <laughs> 그리고 나이로는 한 사십 대 중후반은 되어야 나도 알고 상대방도 알고 결혼이 뭔지 알게 되더라. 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좌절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결혼을 하라는 거요? 말하는 거요? 맞아요. 이게 참 어려운 얘기죠. 사십 대 중후반에 결혼해서 애는 언제 낳니? 어떡하란 말이야? 조변, 뭐야? 자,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말고 조금 더 쉬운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행복한 결혼 생활하는 쉬운 비밀. 그거는 뭐냐? 결혼 생활에 초두 효과가 있다. 초두 효과가 뭔지 아시죠? 영어로는 primary effect라는 거예요. 처음 받은 인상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런 거거든요. 제가 이혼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거기서 굉장히 많이 듣는 얘기가 그래요. 결혼 초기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 그냥 참고 내지는 계속 싸우면서 오랜 세월 살다가 그 다음에 이제 황혼이 돼서 이혼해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때 이 결혼 초기에 발견된 문제가, 그리고 결혼 초기에 상대방한테 받았던 충격, 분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결국 잠재해 있다가 결국은 나중에 이혼의 원인이 되더라. 이제 그런 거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짝짝짝짝. 왜, 왜 박수? 중요한 비밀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거 진짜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여러분, 결혼 삼 년 안에는요, 이 상대방이 내 마음에 안 들고 결혼이 내 마음에 안 들고 하더라도 제발 도 이상의 공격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사실 신혼초에 싸우다 보면 그러거든요. 이 싸움이 싸움을 불러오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죠? 정말 싸움의 원인은 간단한 거였어요. 치약을 이렇게 짜냐 저렇게 짜냐 이거 갖고 싸웠는데 정작 싸움의 원인은 잊어버리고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 그러면 너희 부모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어? 자, 이렇게 되면서 막 확대되기 시작하거든요. 사실 원인은 요만한 거였었어요. 자, 그런데 이 초두 효과가 발생하니까 싸움의 원인이 누가 제공했는지는 잊어버리고 싸움의 원인이 뭐였는지도 다 잊어버렸는데 그냥 저 사람이 심한 말로 나를 공격했어라는 기억만 뚜렷하게 남습니다. 머릿속에. 그래서 이 기억이 사라지지 않고 그 이후에 결혼의 전 과정을 지배하게 되더라 라는 것이 제가 발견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발 결혼 삼 년간은요 말 조심합시다. 상대방이 다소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완곡하게 표현할 수 있는 대화법을 익히고 결혼하세요. 절대로 직설적으로 공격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 기분이 나쁘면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요. 내가 기분 나쁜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실 나 기분 나쁜 건 하나였는데 상대방이 몰라줄까 봐 이거를 곱하기 십, 곱하기 백으로 막 튀겨요. 튀겨가지고 막 화살을 막 한 개 쏘면 될 거를 열 개, 백 개씩 쏘거든요. 여러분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정말로 어리석은 짓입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요. 이 화살을 쏜 사람은 잊어버려요. 왜? 자기가 그 화살 자기가 안 맞았잖아요. 근데 채찍을 맞은 사람, 화살을 맞은 사람은 아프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남습니다. 특히 신혼 삼 년 이때의 기억은 정말 뚜렷하게 남아요. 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상대방이 나를 힘들게 했어요. 상대방이 나를 무시했어요. 우리 부모를 욕했어. 나를 욕하고 내가 무능하다고 했어. 자, 이 기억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이혼에 이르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생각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교육을 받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이게 쭉 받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올라갈수록 지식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고서 똑똑해지잖아요. 저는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결혼이라는 교육과정에 들어갔다. 입학했다. 특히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신혼초인 분들, 이걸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생각을 내가 결혼을 해서 여기서 뭘 완성했어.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는데 이제 결혼이라고 하는 긴 교육과정에 일 학년으로 입학한 겁니다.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뭐 아는 거 있어요? 하나도 없죠? 자, 기역, 니은, 디귿 일, 이, 삼, 사부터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신이 그런 상태라고 하는 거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자, 시간이 가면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되고 이 학년에서 삼 학년 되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가고 이런 식으로 서서히 결혼에 대해서 교육을 받게 되고 이제 박사가 되는 거거든요. 다만 뭐가 걸린다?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런데 결혼 일 년 차, 그러니까 결혼 교육과정 일 년 차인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에 대해서도 다 알고 상대방도 다 알고 결혼도 다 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구 자기의 감정을 토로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넌 퇴학이야. 요즘은 이렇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오늘 얘기가 다소 여러분한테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결혼이라는 게 해서 행복해야 되는데 조변은 왜 저렇게 부정적인 면만 얘기하나. 네, 맞아요. 근데 결혼이라고 하는 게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다 존재하는데 이 부정적인 면을 잘 못 다루면 이 부정적인 면이 긍정적인 면을 삼켜버리기 때문에 제가 자꾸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컨텐츠를 하게 됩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특히 결혼을 앞두신 분들 그리고 신혼초인 분들 제 말씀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결혼이란 교육과정에 이제 막 입학한 신입생이다. 앞으로 배워야 할 것이 너무나 많다. 그러니 내가 잘 모르니 잘 모를 때는 뭐 해야죠? 행동을 조심해야죠. 자, 삼 년간은 상대방을 과도하게 공격하지 말자. 특히 또 상대방의 부모님과 상대방의 능력에 대한 공격 자제해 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안녕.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